오늘은 반영구 시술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상담 차트 작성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 그냥 대충 물어보고 시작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왜 상담 차트가 중요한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반영구 시술은 단순한 화장이 아니라 피부에 색소를 주입하는 준의료 행위와 가깝습니다. 그래서 고객분의 건강 상태나 피부 특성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체계적인 상담 차트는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고 혹시 모를 분쟁 상황에서 법적 근거 자료로도 활용돼요. 여러분은 상담 차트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그럼 본격적으로 상담 차트에 뭘 담아야 하는지 볼까요? 첫 번째, 건강 상태 체크리스트. 반드시 확인해야 할 질환들이 있어요. 켈로이드성 피부, 당뇨, 간염, 혈우병 같은 거요. 특히 당뇨 환자분들은 상처 치유가 느리고 감염 위험이 높아서 시술 전에 꼭 확인해야 해요. 켈로이드 체질이시면 비후성 반응이 생길 수 있어서 시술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입술 시술 예정이신 분 중에 헤르페스 보균자라면 시술 후 재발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 예방약을 처방받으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 현재 상태와 복용 중인 약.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시면 시술 권장하지 않아요. 생리 중에는 통증 민감도가 올라가니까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데 아스피린이나 혈액순환 개선제 드시는 분들 시술 전에 복용 중단하셔야 해요. 안 그러면 지혈이 잘 안 돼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최근 세 개월 안에 필러나 보톡스 맞으셨는지도 꼭 체크해주세요. 세 번째, 시술 이력과 잔흔 상태. 이전에 반영구 하셨던 분들 잔흔 상태 꼼꼼하게 봐야 해요. 붉은색이나 푸른색 잔흔이 심하면 레이저 제거 먼저 하시거나 디자인을 바꿔야 할 수도 있어요. 이게 최종 색감이랑 발색에 엄청 큰 영향을 주거든요. 여러분은 잔흔 있는 고객 어떻게 관리하세요? 노하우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네 번째, 시술계획 상세 기록. 피부 타입 분석부터 시작해요. 건성인지 지성인지 복합성인지에 따라 적합한 기법이 다르거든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도구 혼합 사용 방법은 엠보는 자연스러운 결을 살리는 기법, 수지는 점묘 방식, 머신은 그라데이션에 좋아요. 물론 어떤 머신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이거 진짜 중요한데 사용한 색소 브랜드, 컬러 배합, 니들 규격까지 다 기록해두세요. 나중에 리터치할 때 똑같은 결과 내려면 이 기록이 필수예요. 다섯 번째, 동의서와 주의사항 고지. 고객분들한테 명확하게 알려드려야 할 게 있어요. 결과는 피부 타입이랑 생활 습관에 따라 개인차가 있고 보통 이 년에서 오 년 정도 유지돼요.
그리고 이거, 얼굴은 원래 비대칭이잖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완벽한 대칭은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드려야 해요. 리터치는 일 차 시술 후 최소 삼에서 사 주 피부 재생기간 지나서 늦어도 최대 세 개월 안에 해드리는 게 좋고, 기간 넘으면 추가 비용 발생한다는 것도 동의 받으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시술 후 관리 안내. 이건 카드로 만들어서 드리면 더 좋아요. 시술 후 이십사 시간 동안 물 닿으면 안 돼요. 삼십오 일간 사우나, 수영, 격한 운동 금지. 재생크림은 쌀알만큼만. 너무 많이 바르면 탈각 빨라져요. 딱지 절대 억지로 떼면 안 됩니다. 이런 주의사항 잘 지켜야 예쁜 결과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체계적인 상담 차트는 단순한 서류가 아니라 안전한 시술의 시작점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상담 차트 관리 노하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